한국 리서치 여론 속의 여론질의 팀이 지난 2023년 3월 10일에서 13일 전국 만 18세 이상 남녀 1,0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문신업 문신 합법화에 대한 인식조사에 따르면 문신과 문신한 사람에 대한 인식은 60% 이상이 부정적으로 인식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K-POP 스타 또는 해외의 유명 축구 선수가 개성 있는 문신을 노출하는 등 문신에 대한 인식은 과거와 나아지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부정적 인식이 강하다. 또한 한국 문신 시장에서 대단히 기형적인 점은 현재 의료인이 아닌 문신사의 문신 시술이 불법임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문신사가 비의료인이라는 사실이다. 2021년 타투업 법안과 2022년 문신사 반영구 화장사 법안 등 문신 시술을 합법화하는 법안이 발의되었지만 의료계 및 비의료계의 이해관계 문제와 대중들의 문신에 대한 부정적 시선 문제가 첨예하여 현재까지 논의 중인 상황이다. 한국 리서치 여론 속의 여론팀의 조사에 따르면 문신을 보면 혐오감이 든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60%, 문신을 한 사람을 불량하거나 무섭게 느낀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66%로 고연령층일수록 문신에 대해 부정적으로 인식한 것으로 드러났다. 특히 문신 노출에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이었는데 교육업에 종사하는 어린이집 유치원 교사가 문신을 드러내면 안 된다라고 응답한 사람이 61%, 초중고 교사는 63%, 대학 교수는 53%로 문신의 크기와 장르에 상관없이 문신을 드러내면 안 된다고 응답한 비율이 과반수 이상이었다. 교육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의 문신 노출에 대한 대중의 기준이 타 분야보다 더욱 보수적인 이유는 아직 가치관이 형성되지 않은 학생에게 문신 노출이 여러 의미로 부정적인 영향을 초래할 수 있다는 가능성 때문일 것으로 예상된다. 결론적으로 문신 자체에 대한 거부감과 노출에 대한 부정적 인식으로 인해 문신사의 문신 시술 합법화가 진행되기엔 쉽지 않은 현실이 현재 상황이다. 그렇다면 문신 혐오의 뿌리는 언제부터 시작되었을까? 우리 사회의 문신에 대한 혐오의 뿌리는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간다. 조선시대의 윤리사상의 교과서 역할을 한 효경의 내용이 이를 방증한다. 신체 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야 샤오즈시예. 조선시대의 사람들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몸은 털끝에서 발끝까지 훼손시키지 않는 것이 효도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하였다. 유교 사상의 관념으로 인해 신체를 함부로 훼손하거나 변형시키는 행위를 금기시하였으며 동일한 맥락에서 조선시대의 문신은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는 불가촉천민이나 절도죄를 범한 죄인의 몸에 새겨졌다.
유교 문화의 몸에 대한 윤리적 인식의 잔재로 인해 사회의 일반 대중들에게도 문신은 미풍양속과 사회적 질서의 혼란을 일으키는 일탈 행위로서 인식되었다. 문신을 향한 부정적 인식은 1970년대, 80년대 군사정권에 의해 심화되었다. 군사정권은 야간 통행금지, 장발족 단속 등 건전한 사회적 기풍 진작을 명분으로 공권력을 남용하여 한국 국민들의 사상을 통제하였으며 특히 문신은 거리의 부랑자나 건달들의 문화로 부각되어 탄압받았다. 이에 따라 문신의 문화적 지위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으로 훼손되었고 한국 사회에서의 문신은 어떤 문신이든 간에 이해의 대상이 아닌 혐오의 대상이 되었다. 그렇다면 타투이스트는 혐오의 낙인을 사람들의 몸에 새기는 사람일까? 타투이스트의 생각을 들어보기 위해 성북동에서 올드 스쿨 타투이스트로 활동하고 있는 신승민 씨와 인터뷰를 진행했다. Q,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도쿄를 그만두고 방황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가출했던 시기가 길었는데 당시 알고 지냈던 타투이스트 형들의 라이프 스타일이 멋있어 보였어요. 돈도 많이 벌고 그 돈으로 주위 사람들 챙기는 모습이 타투이스트란 직업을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Q. 그렇군요. 그럼 문신 시술을 처음 한 곳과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가족들의 반응에 대해 질문드립니다. 등호 20살 전은 낙성대역 근처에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하는 지인 건물 옥상의 작업실에서 작업했어요. 그때의 환경은 정말 열악했습니다. 지붕이 없는 옥상에서 작업했기 때문에 비나 눈이 오면 예약된 시술을 취소해야 했어요. 또한 타투이스트라는 직업을 선택했을 때 가족들의 반응은 당연히 좋지 않았어요. 일단 부모님은 문신에 대해 경멸할 정도로 혐오했기 때문에 반대했습니다. 하지만 형이 반대한 이유는 달랐어요. 문신 시술은 남의 몸에 지워질 수 없는 그림을 새기는 일이잖아요. 형이 말하길 성인도 아닌 내가 남들한테 책임질 수 없는 일을 하는 게 맞냐며 최소한 성인이 되고 문신 시술을 시작하라고 조언해줬죠. 지금 생각하면 당시 형이 조언을 해줬던 것에 대해 정말 감사합니다. 당시에 저는 의욕이 앞섰기 때문에 분명히 형이 말했던 지점을 간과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Q. 현재 문신 중에 올드 스쿨이라는 장르의 문신을 시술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만 올드 스쿨 장르에 대해 간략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등호 올드 스쿨 타투는 과거 선원 뒤 항해를 무사히 마치고 고향에 돌아오길 기원하며 서로 몸에 문신을 새겨주는 행위에서 유래된 문신입니다. 따라서 그림도 단순하고 선도 짙으며 색도 원색의 조합이 많습니다. 따라서 요즘 다른 문신과 달리 굉장히 직관적입니다. 현재 올드 스쿨 타투는 자유와 행복을 의미로 자리 잡히게 되었습니다.